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이 러시아의 전 대통령이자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최측근 인사가 미국의 러시아에 대한 압박이 재앙을 불러올 것이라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를 분열시키고 푸틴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한다면은 러시아가 핵무기를 보유한 5개에서 6개 핵무장국으로 쪼개질 것이고 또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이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을 맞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이 테슬라 차량 중에 일론 머스크 CEO 서명이 들어간 차량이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친필 사인이 들어간 차량에 프리미엄이 붙을 정도로 인기를 얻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이 러시아에 대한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의 압박이 갈수록 거세지면서 러시아 측이 아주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지금 뭐 유럽 그 벨기에 브뤼셀에서 나토, EU, G7의 정상회담이 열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서방 국가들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서방 국가들이 지금 하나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벨지움 브뤼셀로 날아갔죠. 그래서 이 나토의 결속을 다지고 EU, G7 등과 함께 손을 잡고 러시아를 이제 압박하기 위해서 좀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러시아도 지금 강력히 반발하고 있는데요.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전 대통령이죠. 러시아 전 대통령이고 현재는 러시아 국가안보회의 부의장입니다. 어제 아주 강력한 발언을 했는데 이 로이터 통신이 메드베데프 부의장의 소셜미디어 발언을 기사를 통해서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그 메드베데프 의장의 발언 내용을 보면 러시아에 대한 서방의 압박으로 인해서 핵전쟁 위협이 가중되고 있다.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 이렇게 지나치게 러시아를 푸시할 경우에는, 밀어붙일 경우에는 그 끝이 좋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얘기했고요. 메드베데프 전 대통령은 미국이 러시아를 파괴하려 하고 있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미국을 비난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미국이 나간다면 결국 전 세계는 핵재앙의 급물살을 탈 수 있다. 핵전쟁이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경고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어제 그 발언은 러시아가 미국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호락호락 쉽게 넘어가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해야 되나요?
네. 네. 예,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압박하지 말고 이 뭐 협상을 하든지 이제 그렇게 하자는 얘기로 보여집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을 비롯해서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를 상대로 아주 강력하게 경제 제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총칼만 들지 않았지 사실상의 이제 경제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건데요.
이게 이제 굉장히 러시아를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도 지금 상당한 압박감을 느끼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우크라이나가 굉장히 지금 강하게 저항하고 있잖아요. 생각보다 잘 버티면서 우크라이나 상황도 여의치 않은데 미국을 비롯해서 서방 국가들이 또 강력히 제재까지 가하니까 러시아도 지금 사면초가에 몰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가 좀 그만해라 이렇게 좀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요. 어제 메드베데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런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했습니다. 미국이 지금 러시아를 모욕하고 있고 미국이 지금 러시아를 분열로 만들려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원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러시아를 파괴하는 것인데 그런 일은 벌어지지도 않을 것이고 그렇게 되지도 않을 것이다 얘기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이렇게 무리하게 러시아를 밀어붙인다면 결국 파국이다. 파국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설사 미국이 원하는 대로 분열될지 몰라도 러시아가 분열되는 순간 전 세계는 최악의 상황을 맞을 것이다. 그 러시아의 수많은 핵무기들이 있는데 그 핵무기들이 이제 지금은 러시아라는 대국이 그 핵무기를 컨트롤하고 있지만 이제 러시아가 다시 조각조각 나게 되면 이제 그 뒷감당은 아무도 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메드베데프의 부장의 이 발언, 이 대규모 핵폭발로 끝나는 대재앙 위기에 직면할 수 있다.
네. 네. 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예요?
그렇죠. 갑자기 이렇게 핵무기 얘기하고 핵전쟁 얘기하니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이렇게까지 뭐 극단적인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가 싶은데 지금 러시아는 굉장한 지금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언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러시아가 느끼는 위기의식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러시아의 분열입니다. 러시아를 좀 더 조각조각내는 이 분열 작업에 미국이 좀 들어갔다는 얘기고, 또 하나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축출입니다. 지금 그 조 바이든 대통령이 연일 우크라이나 전쟁 시작 이후에 기회가 될 때마다 푸틴 대통령을 비난했고 그 비난의 강도가 약해지는 게 아니라 점점 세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미국이 이제는 푸틴 대통령을 쫓아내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을 러시아 쪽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원하는 건 푸틴 같은 그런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을 쫓아내고, 그리고 러시아를 워낙에 대국이니까 좀 조각조각 분열을 내고 이렇게 하는 것을 미국이 바라고 있다. 이게 이제 러시아 생각이고, 그러나 그렇게 미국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것이다. 설사 푸틴 대통령이 잘못되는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미국에 의해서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정말 그때는 미국도 힘들어질 거다. 이렇게 아주 강력히 경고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이제 말하면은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의 건재에서 러시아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통치하는 게 오히려 서방과 그리고 미국에게는 오히려 그것이 더 이익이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네. 네. 그렇죠. 바로 이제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메시지를 전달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당신들이 푸틴 대통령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래도 푸틴이라는 파트너를 상대하는 게 낫지, 푸틴이란 파트너를 제거해버리면 그 뒤에는 그 뒤는 당신들도 감당 못할 것이다.
네.
이게 이 메드베데프 부의장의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과 서방 국가들에게 그만 푸틴 대통령 또 지금 현재 러시아 정부를 흔들어라. 이제 이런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만에 하나 푸틴 정권이 무너지고 푸틴 대통령이 뭐 이제 권좌에서 물러난다면, 그렇다면 그 다음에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이 생각할 때는 좋을 거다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지금 미국과 유럽을 조준한 핵무기가 가장 많은 곳이 바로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에서는 한쪽은 미국을 향해서 한쪽은 유럽을 향해서 엄청난 양의 핵무기들이 배치가 돼 있는데, 그거를 이제 러시아라는 하나의 강력한 국가가 통제하고 있고 또 그 러시아 국가를 푸틴이라는 강력한 인물이 좀 통제하고 있는 건데, 푸틴을 제거하고 러시아를 지금 뭐 이 메드베데프 부의장이 주장한 것처럼 뭐 한 대여섯 개 정도 되는 국가들로 쪼갠다면, 그게 이제 미국의 의도라면, 그렇게 된다면 그건 오히려 나빠지는 거다. 그러면 그 많은 핵무기들이 누군가에 의해서 컨트롤되는지 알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들어갈 것이고, 그런 상황에서는 미국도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이다. 이제 이런 이제 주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붕괴되면 이 유라시아, 그러니까 유럽부터 아시아까지 걸쳐 있는 이 광대한 대제국 러시아가 잘못되는 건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에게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좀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마 러시아가 지금 느끼는 위기의식이 이 정도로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지금 미국이 밀어붙이는 강도, 또 유럽이 지금 밀어붙이는 강도, 이런 것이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을 향해서 또 서방 국가들을 향해서 그러지 마라, 그만해라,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지금 경고하는 그런 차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 전후 얘기가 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네?
지금 뭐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으니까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거지. 뭐 우크라이나 침공 전에 뭐 러시아를 무슨 분할을 시키겠다 해서 어떤 무슨 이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이 뭐 그런 행동을 했다고는 저는 아직까지 뭐 들어본 일도 없고 말입니다. 뭐 상상이 가지가 않는데 어쨌든 이러한 이 부장의 발언 내용을 또 뭐 한편으로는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메드베데프 부의장이 러시아에서는 굉장히, 그러니까 러시아의 핵심 인물 중에서는 굉장히 온건파에 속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메드베데프 부의장이 이런 식의 강경한 발언을 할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푸틴 대통령의 측근 중에서도 굉장히 온건파에 속하는 인물인데, 그러니까 굉장히 그 메드베데프 부의장의 평소 스타일답지 않게 예를 들어서 뭐 푸틴 대통령 본인이라든가 또는 좀 강경한 인물 이런 발언했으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 사람 스타일은 이런 발언을 할 그럴 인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온건한 인물이 이렇게 발언했다는 거는 이거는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그 미국 쪽이나 서방 국가 쪽에서도 일부에서 지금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이터 통신이 지금 그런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메드베데프 부의장의 극단적인 발언 배경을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로이터 통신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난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 이후 러시아와 서방이 가장 극단의 대립을 펼치고 있다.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 다들 아실 겁니다. 케네디 대통령 때 그 당시 소련이 있었고 소련의 흐루시초프가 있었죠. 그 당시 그 소련이 쿠바에다가 소련의 그 미사일, 핵무기를 달아서 쏠 수 있는 미사일을 쿠바에다 배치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미국은 난리가 났죠. 쿠바에 소련 미사일이 들어오면 뭐 워싱턴 DC까지 해서 뭐 미국 전역이 소련의 그 미사일 그 공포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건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소련이 멈추지 않으면 우리는 뭐 핵전쟁을 불사하고라도 우리는 싸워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핵전쟁으로 가는 줄 알았죠. 그 당시 1962년 당시에 아 이제 미국과 소련이 핵전쟁으로 가나 전 세계가 두려워하던 상황인데 마지막에 결국 이제 극적인 타협이 이루어져서 핵전쟁이 멈춰지고 소련이 미사일을 쿠바에다 설치하지 않는 쪽으로 그렇게 결정이 나면서 다행히 문제는 해결이 됐는데 지금 그 로이터 통신이 보도하는 건 그런 얘기죠. 지금 그 미국이 나토를 앞세워서 러시아 쪽으로 강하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고 우크라이나를 뭐 나토에 지금 가입시키려 하고 있고 이제 이런 것 등이 지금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와 비슷하다. 다만 바뀌었죠. 그때는 소련이 미국 근처에다가 미사일을 갖다 놓으려고 했다가 미국이 반발한 거고 지금은 반대로 러시아 근처에다가 미국이 나토를 더 가까이 들이밀면서 나토의 그 무기들을 러시아 가까이까지 좀 갖다 놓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러시아가 반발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로이터 통신의 분석을 보면 푸틴 대통령도 그렇고 러시아 정부가 느끼는 위기 의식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뭐 최영호 앵커께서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전쟁이 일어나기 전 상황, 그러니까 나토가 계속 동진하고 있는 상황, 나토가 러시아를 계속 위협하고 있는 상황, 그것 때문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고 결국 러시아가 원하는 요구는 러시아에 대한 위협을 멈춰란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나토 가지고 자꾸만 동진하지 말고 서로 지킬 선을 지키자. 이제 이런 이제 메시지를 러시아가 전달을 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그 로이터 통신의 보도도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당시 1962년에 소련이 결국 물러섰잖아요. 쿠바에다 미사일 설치하려고 하다가. 근데 과연 미국이 이번에 물러서겠느냐. 지금 미국은 물러서지 않고 계속 압박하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이제 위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얘기고, 서방의 정보기관들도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푸틴 대통령이 궁지에 몰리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지금 서방 정보기관들에서도 나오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그건 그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고양이가 쥐를 잡을 때도 쥐가 궁지에 몰리면 고양이를 물 수 있고 고양이 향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래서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했기 때문에 문제다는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될 거고요. 그렇게 바라보면 해결이 안 됩니다. 절대로 해결이 안 될 거고요. 결국 그 전 단계 나토가 동진하는 그 문제를 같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연계를 해가지고 함께 해결할 그럴 방법을 강구를 해야지만 이 문제가 해결이 될 거고 러시아도 지금 그 얘기를 강력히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했으니까 잘못했으니까 무조건 물러나라. 그런 요구보다는 좀 더 판을 크게 보고 그 큰 그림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뭐 생화학 무기, 전술핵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다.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 어떤 거대 갱 조직이 있는데 갱 조직이 있으면 경찰이 갱 조직을 상대하기가 쉬운데 갱 조직의 보스가 물러나고 갱 조직의 와해가 돼서 잘게 잘게 부서지면 조각나면 오히려 경찰이 상대하기 힘들어지잖아요. 그런 것과 좀 비슷한 논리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